고양이의 새로운 친구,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은 이유. 고양이의 완벽한 놀이친구, 스마트 볼 고양이 장난감. 바쁜 일상 속에서도 반려묘가 지루하지 않도록 해줄 스마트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스마트볼은 고양이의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재미를 더하는 혁신적인 장난감입니다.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다채로운 색상의 조명으로 고양이에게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하며 안전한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KC 인증을 받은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용 후기를 보면 매일 낚싯대를 들기 어려웠던 집사님들께 큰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. 자동으로 움직이는 덕분에 반려묘가 혼자서도 신나게 놀 수 있습니다. 이젠 집에 없어도 걱정 없이 스마트볼로 반려묘에게 행복한 놀이 시간을 선물해보세요. 고양이와의 놀이가 스마트하게 바뀝니다. 이제 배터리 교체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스마트 캣 토이는 USB 충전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하루 종일 고양이와 함께 신나게 놀아줄 준비가 된 이 제품, 정말 혁신적이죠. 배터리를 사러 나갈 필요도 없고 번거로운 교체 과정도 없습니다. 간편한 충전으로 언제나 즐겁게 놀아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고양이가 방향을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 덕분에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강아지와 함께 사용해도 참 좋다고 하네요. 충전식이라 오랫동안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정말 큰 장점입니다. 지금 바로 스마트 캣 토이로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에게 행복을 선사하세요. 반려동물의 놀이 혁신, 스마트 점프볼 장난감을 소개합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도 반려동물이 안전하게 혼자 놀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스마트한 점프볼은 자동으로 움직이며 장애물을 피해 다닙니다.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최고의 놀이 친구가 되어줄 이 장난감으로 반려동물에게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하세요. 제품 후기를 보면 강아지들이 좋아하며 입에 물고 다니는 모습이 사랑스럽다고 하네요. 특히 혼자서도 잘 노는 강아지를 위해 구매했다는 분들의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. 지금 바로 스마트 점프볼로 반려동물의 행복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